의사소통 4권 2과. 화재 시에는 문을 함부로 연다거나 엘리베이터를 타면 안 된대. 대화해봐요. 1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화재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요? 먼저 불이 난 것을 봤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불이야! 하고 큰 소리로 외쳐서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세요. 그리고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눌러 건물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화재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최대한 빨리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세요.
여러분, 영상 잘 봤어요? 화재가 났을 때 가장 먼저 뭘 해야 해요?
큰 소리로 불이 났다고 외친다거나 화재 경보 비상벨을 눌러서 주변에 알려야 해요.
맞아요. 불이 났을 때는 빠르게 화재 장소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해요. 이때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조심하세요. 그러려면 한 손으로 코와 입을 막고 낮은 자세로 이동해야 해요.
선생님, 낮은 자세로 이동하면 빨리 대피할 수 없잖아요. 그냥 뛰어서 나가면 안 돼요?
그러면 큰일 날 수 있어요. 화재로 인해 사망하는 사람 대부분이 연기를 마셔서 그런 거예요. 연기는 바닥에 깔리지 않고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자세를 낮춰야 하는 거죠. 달리기를 하려면 자세를 낮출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리 달리기를 잘해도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럼 낮은 자세로 어떻게 이동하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다시 영상을 봅시다.
아, 진짜 저렇게 연기가 위로 올라가는구나.
그러게. 오늘 배우지 않았다면 난 불이 났을 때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나갔을 거야.
생각만 해도 너무 무섭다. 오늘 배운 거 잊지 말고 절대로 그런 행동은 하지 말자.
응. 난 이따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도 알려줘야겠어.